해마다 심을 밭을 바꾸는 주말 농장이야 어쩔 수 없지만 텃밭을 장만하여 귀농한 분은 대부분 빈자리에 따먹고 싶은 과일나무 심습니다. 문제는 제 나이가 되어도 열매가 달리지 않는 것이죠. 주변의 텃밭 농장 방문해보면 그 실태도 여러 가지입니다. 어떤 곳은 꽃은 열심히 피는데 열매도 열리지 않는 것. 열려도 몇 개만 열리고 열린 것조차 남들처럼 탐스럽게 크지 않습니다. 물론 과수마다 다른데 다녀보면 사과가 제일 안 열린다고 합니다. 여러 과수 중 사과가 제일 안 열린다는 건 과수 꽃눈 형성 원리에 비추어도 그렇습니다. 다녀보고 몇 개의 사과라도 가을에 따먹는 집에는 그래도 과일 키우는 첫 원리는 안다고 말합니다. 그렇지만 감, 복숭아, 대추, 자두 다른 과일도 안 열린다는 얘기 모임 자리에서 자주 상담받습니다. 그래서 같은 텃밭 농사 짓는 입장에서 여기에 대한 영상을 여러 편 올렸습니다. 오프라인에서 이런 질문 받으면 과일 안 달리는 이치를 설명하면 그딴 얘기 치우고 내가 당장 어떻게 하면 되는가만 설명하려고 합니다. 쪽집게 강의를 요청하는 거죠. 안 열리는 원인이 여러 개이고 그 원인은 내가 보지 못하였는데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죠. 여하튼 그분들과 대화를 나눠보면 과수에 대한 상식이 과수를 길러본 사람과는 다른 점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 대부분 과일나무 심으면 4, 5년 되면 저절로 과일이 열리는 줄 알고 있습니다. 과일나무 수명이 얼마 정도 될까 하면 대부분 100년 넘을 것이라 합니다. 그럴 때는 반문법이 제일입니다. 당신 같으면 100살도 넘게 살면서 묘목연한 유목긴 4, 5년부터 열매 달겠나라고 반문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자라려고만 하는 나무를 과일 달리라고 관리하는 것입니다. 더 강조하여 얘기하면 자라려고 하는 놈을 강제로 과일 달도록 하는 것이 과일 농사입니다. 전정에 대해서 물어보면 대부분 겨울 전정만 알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질문만 해봐도 왜 안 열리는지 근본적인 문제를 찾은 셈입니다. 나무는 그대로 두면 크기만 합니다. 어쩌면 당연하죠. 이 자라는 성질을 열매를 따는 성질로 유도하는 거죠. 유도 안 하면 당연히 안 달리는 거죠. 자라기만 하려는 영양생장, 열매 달리는 생식생장으로 유도하는 방법은 한 가지만 있는 것은 아니지만 첫째로 세워진 가지를 눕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모든 가지를 눕히는 건 아니죠. 물건 만드는 공장에 모든 직원이 물건 만드는 데 매달리지 않는 것처럼 열매를 달아먹을 결과지를 눕히는 겁니다.
나무는 세워지면 양분 흐름이 좋습니다. 그렇지만 눕히면 양분 흐름이 나빠집니다. 가지를 키우려면 세우고 가지를 키우지 않으려면 눕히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그 가지에 햇빛이 들도록 하는 겁니다. 햇빛을 받지 못하면 그 결과지에 꽃눈이 오지 않는 겁니다. 과수는 원래 나온 신초가 암 얘기처럼 적당히 뉘어지고 거기에 햇빛을 받아야 꽃눈이 와서 자라고 다음에 거기에 꽃피고 열매 맺히죠. 어떤 나무 모양, 어떤 수형으로 기르든지 햇빛이 가지마다 골고루 들도록 해야 제대로 열립니다. 그 외 열매가 잘 열리고 굵어지도록 비로 주는 방법도 있지만 무엇보다 지금 얘기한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일을 하는 작업이 전정입니다. 흔히들 전정의 목적을 가지마다 햇빛이 잘 뜨고 통풍이 잘 되도록 하여 과일이 병없이 잘 크도록 하고 농약을 쳐도 안 들어간 없이 고루 묻도록 하는 것이라고 하죠. 전정을 하는 분이야 어쩌면 이런 점이 걱정될지 모르나 나무를 처음 심은 사람은 일단 열리고 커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전정입니다. 전정은 흔히들 겨울 전정, 여름 전정하고 부르지만 실제로는 1년 사시사철 필요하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신초이든 구초이든 필요없는 가지는 없애고 필요한 가지는 필요한 대로 유인하는 것이 전정이라 할 수 있으니 많이 하고 적게 하고의 차이지 언제나 이루어집니다. 겨울 전정은 주로 묵은 가지를 관리하는 것이라 하면 여름 전정은 봄부터 올라온 신초를 정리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신초에 대해 다음에 꽃피고 열매 달리니 과일이 달리도록 하는 것은 겨울 전정보다 여름 전정이죠. 그러니 새순 정리를 하지 않으면 열매가 제대로 달릴 수 없죠. 앞에서도 얘기하였듯이 나무는 자라려고만 하니 나무에게 맡겨두면 열매는 맺히지 않죠. 어디 새순이 한 차례만 올라오는 것이 아니고 어찌 보면 시시때때로 묶어서 보면 1차, 2차 발생합니다. 겨울 전정은 한 번에 이루어지더라도 여름 전정은 여러 차례 시시때때로 여간할 때 필요할 때 이루어집니다. 여름 전정은 한마디로 신초 정리, 신초 관리입니다. 이 신초에 달린 잎은 한편으로는 달린 열매를 굵게 하고 또 한편은 그 가지에 꽃눈이 오게 합니다. 겨울 전정이든 여름 전정이든 가지를 전정하니 가지를 자르고 솎아내고 유인하는 것은 비슷합니다만 목적은 살짝 다릅니다. 여름 전정은 달린 열매를 굵게 하고 내년 열릴 결과지를 만드는 것이 주 목적입니다.
과수별, 상황별로 그 방법은 당연히 다르겠지만 일단 공통적인 것을 얘기하면 신초가 너무 빽빽하게 오른 부분은 솎아냅니다. 손으로 뜯어내든 가위로 바짝 자르든 솎아냅니다. 솎아내기 1번 대상자는 가지 등 위에 똑바로 힘차게 자라는 도장지성 신초입니다. 이 도장지성 신초는 나무가 자라기 위해 나온 가지이고 농부는 가장 싫어합니다. 내년 결과지로 만들 가지는 가지 옆구리에서 나온 측지입니다. 이걸 과수마다 필요한 각도로 유인하는데 사과는 많이 눕혀야 합니다. 순이 멎으면 거기에 꽃눈이 오고 내년 결과지가 됩니다. 꽃 피고 열매 달릴 결과지를 만들지 않고 과일 달리라고 기다리는 것은 흡사 씨를 뿌리지 않고 수확을 기다리는 것과 차이가 없죠. 양분 흐름이 너무 좋으면 자라라고만 한다고 했죠. 그래서 눕히거나 이렇게 가지를 비틀기도 합니다. 나무는 자라라고 하고 농부는 열매 달아라고 내내 줄다리기가 벌어집니다. 등 위에서 자라는 도장성 가지는 농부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개똥도 약에 쓸 때가 있는 것처럼 이것도 세력균형이나 열매 비대 등 쓸 데가 있어서 필요시 두는 경우도 있지만 종래는 다 제거 대상이죠. 그 반대로 가지 아래에서 나오는 신초는 세력이 너무 약하니 이것도 제거 대상입니다. 결과지로 만들 가지는 옆구리에서 나온 측지가 제일 좋습니다. 이것도 세력이 너무 세면 더 눕히거나 앞에서 얘기처럼 비틀죠. 과일마다 열매 열리는 습성, 즉 결과 습성이 다르고 결과지 모양이 다릅니다. 결과지 만드는 방법은 각 과수별로 공부해야 합니다. 그중 자두, 매실, 체리, 살구는 같이 비슷합니다. 순을 자르기도 하겠죠. 결과지는 짧을수록 큰 과일이 달립니다. 필요없이 긴 가지를 잘라 그 끝마디에 몇 개의 순을 더 받아내기도 합니다. 자르는 방법도 올라온 손 끝을 손톱으로 잘라주는 것을 적심이라 하고 신초 중간을 절단하는 것을 절단전정이라 합니다. 정리하면 과일이 달리려면 여름 신초 관리는 필수이고 방법은 솎아내기, 자르기, 유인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걸 이해하셨으면 내가 키우는 과일을 중심으로 신초 정리법을 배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배우는 만큼, 이해하는 만큼 내 과수는 달라지겠습니다.